일어나요. 주인님, 일어나세요. 이상하다. 맥주 한 캔에 이렇게까지 취하나? 주인님, 주인님. 어! <laughs> 일어났다. 아니, 아니, 놀라지 말고요, 주인님. 아니, 저예요. 주인님이 오늘 주워온 강아지요. 진짠데? 아, 보세요. 여기 눈 색깔도 똑같고, 여기 귀 쪽도 털 색깔이 똑같잖아요. <laughs> 응, 아침에 나 주워왔잖아요. 그거 나예요. <laughs> 길을 헤매고 있는데 주인님이 저를 주워주셔서 얼마나 행복했는지 몰라요. 먹이도 주시고, 목욕도 시켜주시고, 빗질도 해주셨고. <laughs> 저는 이제부터 주인님에게만 충성하기로 마음 먹었... 아, 맞다. 주인님이라고 불러도 괜찮은 거 맞겠죠? 이제 어쩔 수 없어요. 저는 주인님 곁에 딱 붙어 있을 거거든요. <laughs> 그럼요. 제가 진짜로 모르는 사람이라면 주인님이 개를 주워서 밥 먹이고 목욕시키고 빗질까지 해준 걸 어떻게 알겠어요. <laughs> 그런 척 하는 거라면 아까 주인님 발치에 드러누워 있던 그 개는 어디 갔는데요? 그쵸? <laughs> 이제 믿을 수 있겠어요? 어떡하지? 내가 꼬리라도 꺼내서 보여줄까요? <laughs> 그렇게까진 안 해도 돼요? 그러니까 그게 저 얼굴이 많이 빨개요? 아니, 근데 저는 강아지인데 제가 얼굴 빨개지는 법 같은 거는 잘 모르는데. 아니야. 주인님한테 거짓말을 할 순 없어. 주인님, 저는 있죠. 주인님이 너무너무 좋아요. 이 방도 좋아요. 주인님 침대도, 주인님 냄새도, 주인님 목소리랑 눈빛도 전부 다 좋아요. 아까 주인님이 저 붙잡고 그러셨잖아요. 강아지 꼭 키우고 싶은데, 꼭 내가 키워주고 싶은데 하고. <laughs> 저는 그때 알았어요. 주인님은 제 운명이라는 걸요. 잠든 주인님을 보고 간절히 소원을 빌었는데 글쎄 눈을 떠봤더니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. 아, 그래도 못 믿으시겠다면 <laughs> 그쵸. 역시 못 믿으시는구나. 그러면 그냥 꿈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어때요? 아, 뭐 강아지가 사람이 돼서 나타날 리가 없으니까, 그쵸? 맥주도 마셨겠다, 취해서 잠들었고, 그래서 꾸는 꿈 같은 걸로 그렇게 생각하면 어때요? 어? <laughs> 주인님도 얼굴 빨개졌어요. 왜 그런 거죠? <laughs> 저는 귀가 엄청 좋거든요. 코나 눈도 다 좋고. 근데 지금 주인님 심장 뛰는 소리 엄청 잘 들려요. 아, 어떡해, 해버렸어. <laughs> 주인님, 너무너무 좋아해요. 나 주인님한테 안겨있고 싶어요. <laughs> 주인님. 아, 어떡해. 너무 좋아요. 포근하고 향긋해. 주인님, 키스해주세요.